중국인 남자친구가 제 목숨을 노리고 있었습니다. 남편 잃고 봉사활동하다 어느 중국인 남자분을 만났어요. 한국말도 너무 잘하고 정말 다정했지요. 오래 만나다 보니 결혼 얘기가 나왔어요. 어느 날 뉴스에 장기기증 이야기가 나오는 걸 보고 생각나서 말했어요. 나도 장기기증 서약했어. 그랬더니 그 사람이 잠깐 놀라더니
좋은 일 하네.
하더라고요. 그런데 그 뒤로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. 잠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계속할게요. 갑자기 병원에서 진료 예약 문자가 오고 우연히 본 그 사람 지갑에서 제 몸 상태가 적힌 종이가 나왔어요.
그냥 걱정돼서.
그렇게 웃더라고요. 근데 며칠 뒤 경찰한테 전화가 왔어요. 그 사람이 장기 밀매 조직 브로커였다면서요. 제 이름으로 수술 동의서까지 위조해놨답니다. 그 사람 집에서 제 신분증 사본이랑 병원 서류도 나왔어요. 저 죽을 뻔했어요. 사랑인 줄 알았는데 제 장기가 목적이었던 거예요. 지금도 생각하면 온몸이 부들부들 떨리네요.